중대재해처벌법이 5인 이상 50인 미만의 사업장에도 확대 적용된 지 아직 일주일도 채 안 됐는데 여기서 벌써 3명의 노동자가 사망했습니다. 2톤 넘는 철제 코일에 깔려서 축사 지붕에서 떨어져서 또 화물 적재함에 끼어서 목숨을 잃었습니다. 이런 상황 속에 국민의힘은 오늘도 시행 시기를 늦춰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는데 조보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기도 포천의 한 공장입니다. 어제 오후 4시쯤 50대 노동자가 2톤이 넘는 철제 코일에 깔려 숨졌습니다. 코일을 싣던 이동장비 고리에서 코일이 빠지면서 사고가 난 겁니다.
시혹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무게중심에 맞게 적재를 해야 되는데 그런 안전 규정들이 지켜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.
노동부는 사고 현장의 안전관리 등이 제대로 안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.
2톤이나 되는 중량물이 취급을 하는 장사기 때문에 안전거리를 두고 작업을 했으면.
이 공장은 상시 근로자가 25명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입니다. 법이 시행된 지 일주일도 안 돼 알려진 사망사고만 벌써 세 번째입니다. 한 축사의 지붕에서 40대 노동자가 추락했고 폐알루미늄 처리업체에서 30대 노동자가 화물 적재함에 껴 숨졌습니다. 2022년 기준으로 산재 사망 노동자는 780여 명이고 이렇게 추락하거나 끼이거나 물체에 깔려 사망한 노동자만 400명 가까이 됩니다. 상황이 이런데도 국민의힘은 여전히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을 추가로 유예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
의총에서 관철을 못 지키시네요. 그 점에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다시 협상해서 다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합의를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노동계는 이미 시행된 법을 다시 유예하는 건 노동자의 목숨값과 바꾸는 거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. 정부는 소규모 업체를 대상으로 한 공동안전관리 전문가 지원 사업을 서둘러 진행하겠다고 했습니다. JTBC 조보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 뉴스룸 앵커 한민용입니다. 오늘도 JTBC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오늘 저녁에도 뉴스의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.